젖은 낙엽 정신이 사십 대에 접어들고 반드시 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안녕하세요. 성공습관티비의 문충태입니다. 오늘은 직장인이 반드시 해결해야 할 가장 큰 고민, 그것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이십 대나 삼십 대 초반의 직장인이라면 잘 느끼지 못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삼십 대 중반에 접어들면서 서서히 고개를 들기 시작하고요. 사십 대에 접어들고 중년으로 달려가면 심각하게 다가오는 상황이 있죠. 바로 이 상황입니다. 비에 젖은 낙엽입니다. 이것을 보면 딱 떠오르는 것이 젖은 낙엽 정신이죠. 비에 젖은 낙엽이 길바닥에 딱 달라붙어 있습니다. 얼마나 찰싹 달라붙어 있는지 환경미화원이 빗자루로 쓸어도 쓸어도 쓸리지가 않습니다. 집게로 집으려 해도 잘 집히지도 않죠. 제가 지금 바로 그 상태예요. 언젠가 후배가 직장에서의 자기 상황을 이야기하면서 했던 말입니다. 이런 경우를 우프라고 하나요? 웃기기도 하지만 슬픈 이야기. 젖은 낙엽 정신, 그 다음 단계는 무엇인지 아세요? 신토불이 정신이라 합니다. 내 몸을 최대한 땅에 밀착시켜서 땅과 내 몸이 혼연일체가 되게 납작 엎드려 있는 것이죠. 이런 경우가 반드시 찾아옵니다. 무슨 소리야? 나에게는 그런 경우는 절대 없어 라고 하고 싶겠지만 반드시 옵니다. 어떤 사람은 불행하게도 삼십 대에 찾아오는 사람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오십 대 후반에 찾아오는 사람도 있죠. 빨리 오느냐 조금 늦게 오느냐 차이가 있을 뿐이지 반드시 찾아옵니다. 그럼 내가 젖은 낙엽 정신, 신토불이 정신으로 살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회사는 왜 나를 사용할까요? 내가 필요하기 때문이죠. 지금은 내가 필요하니까 사용하지만 그 필요성이 없어지면 언제든지 나를 버릴 수 있습니다. 그때가 언제예요? 대체제가 나타날 때입니다. 나를 대신할 수 있는 대체제가 나타나면 회사는 언제든지 나를 버릴 수 있다는 겁니다. 구조조정은 어떤 사람에게 일어나나요? 자기만의 필살기가 없는 사람입니다. 나만의 필살기, 즉 킬러 콘텐츠가 있어야 합니다. 다른 사람이 대신할 수 없는 나만이 할 수 있는 필살기를 킬러 콘텐츠라고 하죠. 나만의 킬러 콘텐츠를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야 버림을 당하지 않죠. 킬러 콘텐츠는 되도록이면 빨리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The sooner, the better. 빠르면 빠를수록 좋습니다. 삼십 대에 나만의 킬러 콘텐츠를 만들었다고 한다면 최고입니다. 축하합니다. 박수를 보냅니다. 그러나 미적미적하다가 사십 대가 되어도 나만의 킬러 콘텐츠를 만들지 못했고 또 그런 상태에서 오십 대가 되었다고 한다면 그때는 아마 이 노래를 부르게 될 겁니다. 난 참 바보처럼 살았군요. 잃어버린 세월을 찾을 수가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좋을까. 창피하네요. 노래도 못하는데 무반주로 노래까지 하려다 보니까 제 노래 실력 다 들통나고 말았네요. 그래도 용감했어요. 그죠? 내가 정년까지 가려면, 아니 젖은 낙엽 정신, 신토불이 정신이라는 것이 없이 행복한 회사 생활을 하고자 한다면 최대한 빨리 나만의 킬러 콘텐츠를 만들어야 합니다. 킬러 콘텐츠는 어떻게 만드느냐? 가장 좋은 방법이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과 연관된 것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에서 어떻게 나만이 할 수 있는 킬러 콘텐츠를 만들 수가 있을까? 첫째로 내가 하고 있는 업무를 스무 개로 쪼개보세요. 이 스무 개 중에서 내가 정말 좋아하고 잘할 수 있는 것을 골라내는 겁니다. 쪽집게로 쪽 하고 뽑아내는 것처럼요. 이것이 첫 번째 단계예요. 둘째, 끼와 연결해 보세요. 내가 잘하는 것, 좋아하는 것, 또는 내게 있는 재능, 특히 숨겨진 재능, 이것을 끼라고 하잖아요. 내 끼와 연결해 보는 겁니다. 이것이 두 번째 단계고요. 셋째, 선택해서 집중하세요. 내 적성에 잘 맞고 가장 잘할 수 있는 부분을 선택했잖아요. 첫 번째 단계에서 쪽집게로 쪽 뽑아서 두 번째 단계에서 내 끼와 연결했습니다. 이 세 번째 단계에서는 내 시간과 에너지를 내가 선택한 부분에 집중하는 겁니다. 전략적으로 접근하는 것이죠. 넷째, 습관을 들이세요. 이 네 번째 단계에서는 부단한 연구와 노력이 필요합니다. 매일 시간을 정해놓고 내가 선택하고 개발을 하려고 하는 콘텐츠에 에너지를 집중하는 겁니다. 육 플러스 이 실천법이라는 게 있어요. 여섯 시간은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상 업무에 집중하고 두 시간은 내가 만들고자 하는 콘텐츠에 투자하는 겁니다. 만약 내가 만들고자 하는 콘텐츠에 투자하는 두 시간을 낼 수가 없다고 한다면 하는 수 없죠. 그때는 퇴근 이후 시간을 이용한다든가 여가 시간을 활용해야 하겠죠. 생활의 달인이라는 티비 프로그램이 있어요. 자기가 하고 있는 일에서 남들보다 탁월한 실력을 발휘하고 있는 사람들을 소개하는 프로그램입니다. 같은 일을 하면서도 피나는 노력과 창의력을 발휘해서 남들과 다른 차별화된 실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생활의 달인이죠. 저는요, 부단한 연구와 노력 끝에 자기만의 킬러 콘텐츠를 만드는 사람들을 생활의 달인, 아니 직장의 달인이라 부릅니다. 그런 분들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유비무환, 미리 준비하고 대비하면 걱정이 없다는 말이죠. 또 위기가 기회다라는 말도 있어요. 이 두 가지 말은 킬러 콘텐츠를 만든 사람들에게만 해당되는 말입니다. 자기만의 필살기, 즉 킬러 콘텐츠를 만든 사람은 행복합니다. 그 어떤 것도 두렵지 않기 때문이죠. 킬러 콘텐츠를 만드는 사람들은 유통기간이 달라집니다. 유통기간은 제품에만 있는 것이 아니죠. 사람에게도 유통기간이 있습니다. 킬러 콘텐츠가 없는 사람은 유통기간이 짧습니다. 그러나 킬러 콘텐츠가 있는 사람은 유통기간이 길어집니다. 정년이 넘어 정년 이후까지도 회사가 붙잡기도 하죠. 킬러 콘텐츠를 만든 사람은 구조조정이 두렵지 않습니다. 바람 부는 세상에 대책 없이 홀로 선다는 것이 두렵고 막막한 것이에요. 그러나 킬러 콘텐츠가 있는 사람은 걱정하지 않습니다. 최악의 경우 어쩔 수 없이 구조조정이 있게 된다 하더라도 구조조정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 내가 독립할 수 있는 나만의 킬러 콘텐츠가 있기 때문이죠. 이때가 바로 유비무환이라는 말이 제대로 힘을 발휘하는 때가 되는 거고요. 위기가 기회로 바뀐다는 터닝 포인트가 되는 것이죠. 오늘의 성공 습관을 정리합니다. 오늘의 성공 습관은 유비무환 습관입니다. 행복한 직장 생활을 위해서 미리 준비하고 대비해라. 그것이 나만의 필살기를 만드는 일이다. 내가 하는 일을 남이 대신할 수 없는 오직 나만이 할 수 있는 킬러 콘텐츠를 만들어야 한다. 삼십 대에 나만의 킬러 콘텐츠를 만들어라. 그러면 사십 대 이후 젖은 낙엽 정신으로 살 필요도 없고 구조조정이라는 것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게 된다. 그야말로 해피한 직장 생활을 할 수 있게 된다. 제 이야기에 공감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구독 버튼도 눌러주시면 감사, 감사, 감사합니다.